알록달록 싱싱한 채소는 보기만 해도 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. 채소가 몸에 좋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상식인데요. 채소가 최고의 건강 지킴이가 될 수 있는 것은 채소가 가진 이 화려한 색깔 때문입니다. 우리가 즐겨 먹는 토마토에는 붉은 빛깔의 리코펜이, 또 시금치, 피망, 브로콜리 등의 녹색 채소에는 클로로필이, 또 가지와 같은 보라색 채소에는 안토시아닌 색소가 들어있습니다. 이 같은 색소들은 제각각 우리 몸에 좋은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채소의 색은 중요합니다. 현재 한국인의 일일 채소 섭취 권장량은 삼백오십 그램, 채소 한 개의 무게를 백육십 그램으로 하면 두 개 반의 당근, 두 개 반의 가지, 두 개 반의 토마토 정도의 분량입니다. 하지만 실제 채소의 섭취량을 따져보면 그 양은 물론이고 색깔에 있어서도 많이 부족한 형편인데요. 몸에 좋은 채소, 하지만 왜 이토록 먹기가 힘든 걸까요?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먹어야 하는 것일까요?